한 교회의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교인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속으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누군가를 죽인 적이 있는 분, 살인자가 되어 본 적이 있는 분, 뭐 손 들어 보세요. 이렇게 질문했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두 번째 질문으로, 그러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거짓말 한 사람 뭐 손 들어 보세요. 어, 그랬더니요, 저 본당 맨 끝에 있는 신사 한 분이 손을 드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래도 우리들 중에 정직한 한 사람은 있네요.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질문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지금 걱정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랬더니요, 모든 교인이 다 손을 들었어요. 모든 교인이 다 손을 들었어요. 살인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 계명은 그래도 잘 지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열심을 내서 최선을 다해서 이 계명을 따라서 순종하려고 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참 많아요. 자, 이렇게 살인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것들은 우리 행동의 문제와 관련된 계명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일 계명에서부터 구 계명까지는 우리의 외적인 문제, 행동과 관련된 그 계명이 바로 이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의 계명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외적인 행동에 대한 계명만 주시지 않으셨어요. 어떤 계명을 주시냐면 이 내적인 문제, 내적인 마음의 문제에 대한 계명을 오늘 마지막으로 주세요. 우리가 조금 전에 내가 걱정하지 않는 사람 한번 마음속으로 들어보라 했는데 아마 다 들으셨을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각자 걱정하는 바들이 다 있어요. 그죠? 이 걱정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입에서 나오지 않는 이상 우리가 잘 알지를 못해요.
우리가 그래서 어, 흔히 이런 말도 하잖아요. 내가 웃는 것이 웃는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근심 걱정 없는 것 같아. 근데 그 사람 마음속에는 뭐로 가득 차 있어요? 근심 걱정으로 가득 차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의 문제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마음의 문제를 우리가 숨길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한테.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 열 번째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까지도 관심을 갖고 계시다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내적인 마음의 문제까지도 살피고 계시고 거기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외적인 삶, 외적인 행동에만 초점을 두시고 그것만 살피시는 분이 아니고 무엇도 살피시는 분이다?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 이것도 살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소유의 욕망이에요. 소유의 욕망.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갈망이에요. 이 탐심은 뭐라고요? 우리의 눈으로 볼 수가 없어. 여러분이 마음속 각자가 누군가를 부러워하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내 마음속으로는 무엇을 부러워해. 누구 것을 부러워하면서 겉으로는 또 대답할 때는 아니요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이 마음속에 탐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알기가 어렵고 너 마음속에 탐심으로 가득 찼다고 우리가 증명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 탐심의 문제는 철저하게 각자 개인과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밝혀지는 문제예요. 근데 그 탐심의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그 사람이 어떠한 욕심을 가득 찼었는지, 무엇에 대한 그 소유욕으로 가득 찼는지 우리가 그 결과를 통해서 아, 저 사람은 저거에 대해서 욕심이 많았구나, 저것에 대해서 탐심이 많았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옛날에 어른들은요, 무엇에 대한 욕심이 있었냐? 이 항아리, 항아리를 얼마나들 많이 그것을 소유하려고 애를 썼는지, 항아리 많이 있는 걸 보면 아, 저 사람 항아리에 욕심이 있구나. 신발이 많이 사놓은 거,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거 보면 뭐예요? 아, 저 사람은 신발에 욕심이 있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 그 행위의 결과로서만 우리가 알게 되지 그 마음속에 그 사람이 탐심을 지금 갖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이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더 가지려고 하는 욕심이에요. 더 가지려고 하는. 그것도 잘못된 방법으로, 잘못된 방법으로 더 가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탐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내적으로 싸워야 될 많은 영적인 문제들이 있어요. 미움, 다툼, 걱정, 용서, 시기, 질투, 탐심. 우리에게 이 내적으로 싸워야 될 영적인 문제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 내적으로 싸워야 될 그 많은 영적인 문제들 중에 하나님께서는 딱 하나 골라서 이 계명을 너희는 분명히 지켜야 된다. 그것이 뭐예요? 바로 이 탐심이라는 거예요. 탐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 탐심은 우리들을 사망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요. 사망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십 계명을 주면서 열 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 계명을 주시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을 시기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그 계명으로 어, 이 열 번째 계명으로 주시지 아니하고 이 열 번째 계명으로 내적인 문제 중에서 무엇을 주셨다고요? 탐심에 대해서. 탐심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고 하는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들이 그만큼 이 탐심에 빠지게 쉽고 이 탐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범하기 때문에, 특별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열 번째 계명 탐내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두 번에 걸쳐서 말씀하셔요. 두 번에 걸쳐서. 다른 계명들은 한 번 말씀하셔요. 그죠? 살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딱 한 번씩 말씀해 주셨는데 탐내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몇 번 말씀하셨다고요? 두 번, 두 번. 내 이웃의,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또 하반절에 보니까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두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에 걸쳐. 왜 그러셨겠어요? 그만큼 이 탐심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어려운 문제인지, 이것을 극복하는 것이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 탐심을 물리쳐야 한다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어렵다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인가를 가지려고 하는, 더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본인 스스로 한번 자기 자신들을 한번 비추어 보세요. 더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 여러분 포기하는 게 쉬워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탐심의 죄에, 특별히 탐심의 죄에 너무나 우리가 빠지는 것을 잘 아셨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지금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회사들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보여주면서 이 광고를 해요? 그것을 갖고 싶게 하게 하고, 그것을 소유하고 싶게 하고, 그것을 먹어보고 보게 하고 싶어하는 그런 우리의 그 소유 욕망, 그것을 자극을 해요. 그래서 오늘날 사회를 소비 사회라고 해요. 더 가지고 싶어하고, 더 예뻐지고 싶어하고, 더 건강해지고 싶어하고, 더 먹고 싶어하는 이 소유의 욕망이 우리에게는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최대한 자극을 해서 어떻게 해요? 그것을 소유하도록 이 세상에 많은 회사들이 우리들에게 접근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가진다는 거, 그것을 하나님이 정죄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 갖고 싶고자 하는 욕망이 있어요. 내 필요에 따라서, 내 능력 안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소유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뭐냐면 하나님 뭐냐면 내 이웃의 소유에 대해서 탐내지만 내 이웃이 가진 것, 그것을 바라보면서 더 가지려, 그 이웃의 것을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 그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잘못된 방법으로 이웃의 그 소유를 가지려고 애를 쓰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냐? 이웃의 소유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 내 것에 뭐가 생기게 돼요? 불만족이 생기는 거예요. 만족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탐심은 자기의 삶과 자기의 소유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게 해요. 만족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그래서 일곱 가지 목록을 주세요. 내 이웃의 집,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그 포함되는 전체적인 그 이웃의 가정을 말해요. 건물도 포함해서, 그 다음에 이웃의 아내, 이웃의 남종, 이웃의 여종, 이웃의 소, 이웃의 나귀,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일곱 가지를 얘기해요. 이것은 뭐냐면 이웃 사람이 소유한 모든 것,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아니 보면은 너무나 좋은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는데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 옆집이 남편이 더 멋있어 보이고 옆집의 아내가 더 예뻐 보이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옆집의 자식들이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탐욕의 마음, 탐심의 마음, 이웃의 것에 대해서 탐심의 마음을 가지게 되면 내 것이 뭐예요? 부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는 이게 없을까? 저 사람은 있는데. 그래서 불만족하게 되고 그 불만족으로 인해서 삶이 어떻게 해요? 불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 내가 너에게 준 그 어, 보금자리, 상급, 기업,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요? 만족하라는 거예요. 일단 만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남이 가진 거 갖고 싶으세요? 누군가의 명성이 부러우세요? 누군가의 부러, 부유함이 부러우십니까? 누군가의 성공이 너무너무 부럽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의 그 소유에 대해서 부러워하게 되면 탐심의 죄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불행한 삶 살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라고요? 탐내지 말라는 거예요. 탐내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은 욕심으로 인해서 내가 어느 자리에 가는 거예요? 죄의 자리에 빠지게 되고, 그죠? 왜냐면 옆 사람이 가진 것을 가지려고 하니까 내게 없단 말이에요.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내가 불의한 방법으로 많은 것을 또 모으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의 자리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결국은 나를 사망의 자리로 이르게 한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이 탐심이 결국 우리를 사망에까지 인도하기 때문에 뭐라고요? 탐내지 말라. 그냥 만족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탐심은 우리가 나의 것에 불만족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해서도 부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탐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분명하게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는 이 믿음을 갖고 있으면 뭐요? 내가 지금 없어도 다른 사람의 것을 보면서 부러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는 저것을 줬어. 나에게는 아직 안 주셨어. 근데 내가 필요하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저 사람에게 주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주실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갖기 때문에 그 미우, 믿음을 소유하게 되면 여러분 뭐요? 탐심을 안 갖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소유한 거에 대해서 욕심을 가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 탐심을, 내 마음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워준다고 하는 이 믿음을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내게 없는 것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바라보면서 만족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어떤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해요. 우리에게 있는 것으로 족하며 만족하게 살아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내가 없는 것을 바라보면서 옆 사람이 있는 것 바라보면서 나도 저걸 가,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 갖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든지 필요할 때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소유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다윗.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너무나 정말 귀한 은혜의 말씀, 다윗의 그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걸어가시고 나보다 앞서가셔서 내게 해가 되는 것은 다 물리쳐 주시고 내게 필요한 것은 다 하나하나씩 주시는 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넉넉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나의 모든 부족함을 아시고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이 늘 함께 동행해 주시고 나의 소원과 부족함과 필요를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소유하게 되면 우리가 탐내지 않게 되는 거예요. 탐내지 않아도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탐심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탐내지 말라고 하셨을까? 첫 번째 계명, 두 번째 계명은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중심이 하나님은 제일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신 사항이 뭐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바로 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열 번째 계명으로 이 탐심에 대해서 말씀을 주면서, 계명을 주면서, 탐내지 말라고 하는 이 계명을 주면서 바로 이 탐심이 뭐냐? 우상을 숭배하는 삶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첫 번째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뭐예요? 오직 나만 섬겨라. 그것을 원하셔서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해서 우리에게 열 번째 계명으로 탐내지 말라고 하는 이 계명을 주신 거예요. 탐심은 바로 우상숭배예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특별히 그래요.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탐심은 뭐예요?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 소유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도. 이 세상의 것을 더 사랑할 때 탐심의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어도 이 세상의 축복들로 만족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바로 이 탐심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잖아요. 한번 여러분께 질문을 던지겠어요. 지금 여러분은 내 생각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에 더 앞서 있지는 않은가? 내 생각이, 내 계획이, 내 뜻이, 내 일이 하나님의 일보다 더 우선순위에 있지는 않은가? 이 세상의 삶에 더 마음을 두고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저 천국의 삶보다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그리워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이 땅에 마음을 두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이 세상의 축복을 얻으려고 하나라도 더 얻으려고 그냥 애쓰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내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 영혼이 날로 날로 믿음에 성장하는 그 일에 관심을 쓰고 온 힘을 쓰기보다는 이 세상의 축복들에 더 관심을 갖고 그것을 얻으려고 애를 쓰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그 마음, 그 자세, 그 상태가 바로 탐심에 사로잡혀 있는 영적인 상태예요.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더 소유하려는데 우선순위를 둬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제일 우선순위를 두면서 하나님으로만 만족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주면서 큰 부자가 되었던 이 록펠러가 신문 기자로부터 질문을 받아요. 당신은 참 부자인데 당신이 축적한 이 모든 재물로 당신은 만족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이요. 아, 그러면 얼마나 더 가져야 만족하시겠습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너무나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정말 손해를 끼치고 고통을 주어서 원한을 많이 받았어요. 원한을 많이, 너무나 많이 살아, 사, 받아서 록펠러는 침대 곁에 총을 두고 잤다고 해요. 근데 오십삼 세에 불치의 병에 걸려요. 하루에 우유 한 잔, 비스켓 하나 겨우겨우 먹을 정도의 삶을 살게 돼요. 탈모증이 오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소화불량에 시달려서 점점 점점 몰골이 해골처럼 변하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 이제 록펠러는 죽게 되었구나. 그래서 신문사에서는 사망 기사까지 미리 다 이제 준비를 해놓고 있었어요. 이렇게 깊은 병에서 죽음의 문턱에 가 있던 이 록펠러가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게 돼요. 주라, 그러면 넘치도록 받을 것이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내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고 그렇게 온 힘을 사, 삶을 살았는데 보니까 더 갖는 것이, 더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뭐라고요? 주는 것이 더 부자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깨닫게 돼서 록펠러가 이제 재단을 설립하자. 나눠줄 수 있는 그 재단을 설립하자. 그래서 재단을 설립해요. 사람들이 안 믿었어.
근데 록펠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대로, 그가 회개한 대로 이제부터는 내 인생 남은 생 베풀면서 살자, 나누면서 살자, 더 가지려고 하는 그 욕심을 버리자. 그 믿음의 고백을 실천하기 위해서 삶을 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그가 베푸는, 나누는 그 삶을 살게 돼요. 그가 열두 개의 대학교를 미국의 전역에 걸쳐서 세우게 되고 사천구백이십팔 개의 교회를 세우게 돼요. 그래서 끊임없이 소유가 아닌 주는 삶을 살게 돼요. 그랬을 때 그의 건강이 점점점 회복되면서 구십팔 세까지 사는 장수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지려고 하는 욕심을 우리가 버릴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더 가지려고 하는 그 욕심을 우리가 버리고 어떻게든지 나누어 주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질 때에 우리가 더 부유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셨던 삶이 탐심을 물리치라는 거예요. 내 삶에 만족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 드립니다.